안녕하세요. 건강기능식품, 건강식품을 빠르게 기획하고 생산까지 올인원으로 믿을 수 있는 제조 파트너 찾고 계신가요? 당신이 원하는 건강기능식품, 건강식품 제조를 실현시켜드리는 OEM, ODM 제조 전문기업 BNBL입니다. 오늘은 식물성 글루타민, 베타카리오필렌에 대한 건강정보와 제조 문의가 많은 식물성 글루타민 비필린 정에 대한 기획제품 제조 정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L글루타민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L글루타민은 체내에서 가장 풍부한 아미노산으로 다양한 대사 과정에 관여하며 체내 암모니아 저장 및 질소 운반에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L글루타민은 무리한 신체 활동 후 저하된 글루타민 농도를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논문 자료가 있으며 L글루타민은 다양한 연구에서 안정성이 인정되었습니다. 베타카리오필렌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베타카리오필렌은 흑후추에 풍부하게 존재하는 세스키터펜 성분으로 후추 특유의 향과 생리활성을 담당하는 대표적인 천연물질입니다. 식물성 글루타민 비필린 정기획제품 및 제조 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1000mg 한정 섭취 시 식물성 L글루타민을 500mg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고, 식물성 L글루타민 원료는 흡수율이 좋은 Free-form 형태의 원료를 사용하였고, non-GMO, gluten-free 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너지 원료인 비필린은 비디아 특허 출원 및 SCI급 논문과 임상 보유 원료를 사용하였고, 한정 섭취 시 16mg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마그네슘 또한 1000mg 한정 섭취 시 100mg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아연, 비타민 B6를 한정 섭취 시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100% 섭취 가능하도록 레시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우린도 1000mg 한정 섭취 시 10mg 섭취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휴대 및 섭취가 간편한 정제 형태로 제형을 설정하였고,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 제조시설에서 생산 진행할 예정입니다. 비앤비엘은 3단계로 빠르게 나만의 브랜드 제품을 제조 및 출시 가능한 기획제품 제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앤비엘 홈페이지에 여러 기획제품 제조 관련 정보가 있습니다. 제조 관련 견적 문의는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문의 부탁드립니다.